내가 옛날에 클럽에서 가위바위보 져가지고 가서 말 걸었다가 아, 저 같이 노실래요? 아, 이거 한마디 했어. 그랬더니 보더니
아, 아 눈물 나.
셋이면은
나는 궁금한 게 우리가 조합이 좀 특이해요.
그러니까.
무슨 조합이지?
근데 느낌은 알 것 같아.
어.
각지에서 뛰어난 용병들을 데려가가지고 팀을 꾸린 것 같아.
어. 아!
A팀을 꾸린 것 같아.
아!
저기.
아니면 그냥 시간 되는 사람 모인 거 아닌가?
되게 바쁘지 않으세요? 요즘?
아니 나 요즘 퀸가비 안 해가지고 항상 <laughs> 나 지금 퀸가비 안 해서.
아, 요즘. 난 근데 얘기는 많이 들었어요.
진짜요?
주변에 친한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누구? 아! 아 라라 언니.
어, 은지, 은지, 은지.
어 맞아 맞아 맞아.
확실히 뭔가 개그맨 분들끼리는 그 연이 좀 닿네요, 그럼.
에?
저 개그맨이 아닌데?
아, 이거 실수. 와, 진짜 실수.
어, 나, 나 무슨 직업인지 알죠?
와, 아니 아니 아니. 순간. 아, 댄서죠, 당연히.
어 그쵸 그쵸.
당연히 댄서죠.
<laughs> 아 근데 요즘 나 이렇게 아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우와. 와.
퀸가비 이후로 아 맞다 이 댄서였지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대.
응, 맞아.
<laughs> 아니 우리 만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그러니까. 너 카이스트잖아.
네.
근데 뭐 다 형도 다 졸업하시고 다 하셨잖아요.
나 졸업 못했어.
나도 졸업 못했는데?
잠깐만.
고졸인데요?
되게 무례하다. 오늘 몇 번이나 무례하네?
진짜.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근데
야, 네가 아는 세상이 다가 아니야. 세상은 생각보다 넓어.
그러니까 어머 성범아.
야, 위에서 보니까 밑이 안 보이지?
너 카이스트였다고 좀 너무한다.
와, 이렇게 초장부터. 아, 그래서 어쨌든
아무튼 떠들러 왔는데 그냥 떠들러 온 건 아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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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제가 있습니다.
주제가 뭐죠?
플러팅.
예. 플러팅 좋죠? 당하는 편이야 아니면 하는 편이야?
진짜 솔직하게?
응, 솔직하게 진짜로.
어, 진짜 솔직하게.
솔직히 당하는 게 더 많은 것 같긴 해요.
진짜 하기 싫다 이 프로.
아, 뭐 솔직하게 물어보라며.
아, 이 프로그램.
저는 그래서 flirting의 허들이 엄청 높아요. 이게 선을 시계 넘게 느껴져야 이게 flirting이라고 느껴지지. 웬만한 건 그냥 다 할 수 있는 행동?
아,
음.
어, 그냥 어, 이 사람
친절함처럼 느껴지는?
나한테 친절하네?
어, good girl. 그냥 좋은 사람이다. 이렇게 하고 넘어가는.
Good girl은 강아지한테나 하는 <laughs> 칭찬 아닌가?
이거 약간 근데
Good girl, good boy.
Good girl. Good boy.
어, 패트리샤, good girl.
궁금하다. 어떤 사람이 어떻게 플러팅하는
오, 이 사람이 나한테 이렇게까지 flirting을 해 싶은 사람도 있고.
오.
아이돌 있었어?
야, 빠르다. 가비가 훅훅 들어가네.
아니 궁금하니까.
그럼 누나 안에 있어요? 여, 그 연애, 그러니까 성계.
잠깐, 우리 원칙 하나 정하자. 질문 받으면 대답하고 질문하기.
아, 아 이게 뭐예요? 이게 뭐야 이게?
자, 아또와 첫 번째 규칙. 질문에 질문으로 대답하지 않기.
나 그, 나 그거 너무 좋다. <laughs> 아 성범이가 저번에 미팅하면서 같이 얘기해보니까 썰이 많더라고.
아 누나 그거는 카메라 꺼져 있을 때
오.
아 그렇긴 한데, 아니 그러니까 오케이 오케이.
얘기잖아요. 자꾸 여기서 꺼내오지 마요.
내가 내가 다 얘기하진 않을 테 내가 다 얘기하진 않을게.
아, 아 진짜
근데
어.
가만 안 둬요.
많더라고. 최근 네 번의 연애라고 그랬었어.
오. 아, 최근 네 번의 연애.
미안해. 이거 얘기하면 안 되나?
최근 네 번의 연애.
이거 얘기하면 어.
네 번의 연애가 아니라 마음에 들었던 분, 썸 포함해서.
아, 썸 포함해서였구나.
아, 썸 네 번.
아 목이 많이 탄다.
너 말 잘했다. 너 공부 잘하니까 네가 생각한 최근은 몇 개월까지가 최근이야?
그거 공부 잘하는 거랑 무슨 상관이에요?
아, 얘 막 그런 거 정하는 거 좋아하잖아.
그냥 진지하게 생각했을 때 최근이라고 하면 한 이 년 정도까지?
오빠는 몇 번 했어요?
난 지금 계속 한 번 하고 있지. <laughs> 한 명이랑 지금.
오래 오래 만났던?
어.
그 전에 누구 있었어? 이 년, 이 년에 두 명?
아, 난 두 명. 응.
그럼 누나는 플러팅 많이 받는 편이에요? 하는 편이에요?
많이 나는 많, 어 나는 받는 편은 아니에요.
잘할 것 같은데? 고수일 것 같아.
기본적으로 남성분들이 저를 좀 무서워하세요.
맞아.
<laughs> 맞아는.
아니 많이 왜냐면 나 스우파에서 처음 봤잖아. 춤추다가 바지 벗는 거 보고 좀 무서웠어 약간.
근데 제가 느끼기에 그거는 호감을 못 느껴서라기보다 플러팅 괜히 어줍잖게 했다가 완전 쪽당할 것 같아서 뭔가 칼거절 당할 것 같아서
아.
어 근데 이거 뭔지 알아.
무서워서 잘 못해요.
왜냐면 내가 옛날에 클럽에서 저거 가위바위보 져가지고 가서 말 걸었다가 이거 당한 적 있어요.
와.
그래서 아 저 같이 노실래요? 아 이거 한마디 했어. 그랬더니 보더니
<laughs> 와.
진짜.
아, 나, 아, 아 그분도 장난 아니다.
아 진짜 그냥 내 별말 안 했거든?
와. 아 근데 나 재영 오빠가 하는 플러팅 궁금, 궁금하긴 해.
아, 그러니까 근데 진짜 궁금해요.
아 일단 너답게론을 통해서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했었었는데
필살 플러팅 같은 거 있어요?
어, 갑자기 톤이 강의 톤으로 바뀌었어.
맞아.
와, 대박.
눈빛이 아예 달라졌어 갑자기.
어, 네.
너드들의 강력한 플러팅 중에 하나가 포맷해주기, 컴퓨터 고쳐주기.
네. 이 사람의 메모리.
아니 진짜 컴퓨터 고쳐주는 거야.
쳐주기.
컴퓨터 포맷해주기. 성범아 너, 너 너드라며 저번에 다른 데서 너드라고 막 그랬잖아.
네, 너도 맞다고 생각했는데 포맷을 해준다고요?
누가 아 왜 이렇게 느려 하면은 아 야 너 컴퓨터 잘하지 않냐? 그러면 오 너 이거 고칠 수 있어? 오, 오 잠깐만.
그럼 형이 한 말은 지금 또 어 두 개밖에 없는데. 오! 오!
오, 그게 필살 플러팅?
그랬지.
실제로 뭔가 잘 된 경우가 있었어요? 포맷 해주고?
없었지.
포맷을 몇 번?
성범이는 있어?
필살 플러팅? 응. 저는 피아노 쳐줘요. 반, 반응이 왜 이래요? 피아노 쳐주는 게 문제가 있나 혹시?
어. 아 잠깐만, 나 그, 나 그 피아노를 치러 가는 과정이 궁금한데?
그치 그치. 뭔가 피아노가 있어야 되잖아 일단.
어쩌다가? 어쩌다가 피아노를 치러 갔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뭐 저희 동대문 역사문화공원 가면 거기 가다가 있거든?
<laughs> 서울숲이랑.
어 서울숲이랑?
의도해서 아 오늘은 꼭 피아노를 쳐줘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뒤에 뭐가 있다 그랬는데? 아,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진짜 아 이거 뭐야?
아코디언.
아 있네 있네.
한번 해볼 수 있어요?
그래 아니 이거를 내가 그래가지고 얘기한
한번
와 진짜
거야.
나한테 플러팅 한번 해줄 수
어
와 진짜
있어요?
가비한테 플러팅 좀 해줘.
진짜 최악이다.
아, 나, 나 그렇게 해볼게. 내가 지금, 내가 지금 그럼 성범이 썸녀할게.
응. 그러니까 플러팅 당 이게 먹히는지.
나 성범이 썸녀할게.
우와 여기 선유도공원에 <laughs> 피아노가 있네?
어, 너 성범, <laughs> 성범아.
어.
피아노, 와, 피아노다.
어떻게 뭐 좋아하는 노래 있어?
나는, 어, 시스타 Touch My Body 좋아하는데?
나 지금 말해.
나래.
아니 아까 그거 니나니나니 고릴라다. 다 잘생겼다 못생겼다.
잘생긴 놈, 못생긴 놈. 아직 우리 안 나오네. 플러팅할 상대가 안, 없으니까 안 나오네,
그러니까 어 이게 소울이 안 나온다.
전혀
멘트가. 되게 멋지게 칠 거 아니야, 성범이.
그러니까 이거를
네.
뭐.
냉정하게 생각해보자고. 냉정하게.
어.
이걸 내가 이렇게 하고 있다고 생각해보라고. 그래서 다 이렇게 하고 꽉 하고 돌아보면 혼자야. 어?
<laughs> 어디 갔지?
아, 박수.
어, 그 박수 치고 무대가.
근데 약간 성우 나, 나는 그런 느낌이거든? 누구한테 flirting을 하기 위해서 피아노를 친다라는 게 나한테는 내가 누군가를 flirting하기 위해서 갑자기 춤을 춘다 같은 느낌이야.
네, 네. <laughs> 아, <gasps> 갑자기 확 와닿는다.
그치? 근데 어.
그러니까 길거리를 걷다가 갑자기 무대 같은 게 보여서 혹시 <laughs> 혹시 힙합 좋아해? 아니면은 waacking 좋아해? <laughs> 이렇게 물어보고
길거리 음악이 크게 나오니까.
아, 아 근데 나는 krump 좋아해서 갑자기.
어 혹시 좀 분노의 댄스를 좋아해? 이러면서 춤을 막 갑자기 되게 열심히 추는 거야.
아니, 내가 갑자기 팝핀 좋아한다 그러면 웃겠다.
아니 들으니까 갑자기 좀 부끄럽긴 한데?
추는 거야.
다음 회에는 그랜드 피아노 갖다 주시면
<laughs> 성범이 신날 때 한 번씩 추게.
진짜.
아, 하여튼 그럼 누나는 필살 플러팅 방법이 뭐예요?
아, 나는 그냥 좋아한다고 해버리는데.
와우, 역시 캘리포니아 스타일. I love you.
그러니까 나는 사실 whatever.
You know what?
아, 나 그것도 있다.
생각났어.
우리 집에 놀러 오라고.
어?
오, 넷플릭스 볼래?
그, 그건 <laughs> 아는 척하지 마세요. <laughs> 제가 집에 친구들 초대하는 걸 좋아해요. 근데
아, 이게 근데 한국이에요?
아,
아니면 한국이 아니면 외국?
저는 외국에서 산 적이
그래도 한, 외국에 집이 있긴 있죠.
<laughs>
그, 어.
외국에 얼마나 살았어요?
살지 않았어요. 여행만 좀 길게 갔다 왔어요.
여행?
<laughs>
아,
어디?
그걸로 삼 개월 엘에이에서.
어.
그 이미지로 지금 <laughs>
어, 네.
거기 약간 젖어있나 아직 못 빠져나와.
어, 미국병을 심하게 들린 거예요. 그래서 진짜 실제로 친구들이랑 같이 놀면서 이제 술자리에서
은근슬쩍.
어.
이제 괜히 이상형 물어보고, 이상형 물어보는 것도 솔직히 flirting이지.
아, 그거 flirting이지.
오, 이거 완전 저는
그건 대놓고 너랑 나랑 남녀 관계로 설정했다지.
근데 이런 문장들이 몇 개가 있는 것 같아요. 딱 이 사람이 뱉는 순간 이 사람 나한테 관심 있구나를 확신하게 되는 문장들이 있는데 최근 연애가 언제야? 이런 것들을 갑자기 관심 있어서 물어본다던가
맞아, 그런 거.
오.
지금 연애 중인지 아닌지 그리고 최근 연애가 어, 어딘지까지 두 개를 한 번에 밝힐 수 있는 마법 같은 질문이어가지고.
어.
아, 그리고 내가 어쨌든 사람들한테 이름을 알, 알렸잖아요. 알리고 나서 조금 달라진 게 뭐냐면 사람들이 나한테 선입견이 있어.
음.
가비란 이런 사람이다.
어, 그치, 그치,
오,
근데
맞아, 맞아.
있을 것 같아.
그거에 살짝 반대되는 모습만 보여줘도 호감이 확 올라가. 안 친절하다고 생각해, 내가. 내가 엄청 무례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아. 어.
그게 오히려 일 대일에선 되게 좋아요.
So rude.
어.
조금만 더 캄 다운 하면은, 캄 다운도 아니야. 그냥 나 자체를 보여주면 그게 오히려 더 플러스가 된다.
그치, 그치, 그치. 반전 매력.
어.
오, 아 이거 있다. 나 경상도 사람이라서 무조건 친구들 아무리 친해져도 다 성 붙여서 이름 부르거든요.
오.
예를 들어 가비면 야 퀸가비, 퀸가비야 이렇게 <laughs> 성가비야, 퀸가비야.
아, 나 퀸씨 아닌데? 나 신씨인데? <laughs> 야, 퀸가비가 웃기다. <laughs> 야, 야, 퀸가비.
야, 김가비.
야! 아, 성범아, 너 오늘 세 번째 무례했다.
아.
나한테.
아 눈물 나.
아, 퀸씨면은 어디 어디 퀸씨고.
아.
아, 오랜만에 들으니까 되게 좋다, 기분. 나 퀸가비였구나.
아니, 어 활동명이 있으니까 퀸가비 하는데 친해지면 이제 뭐 가비야, 경상도 사람 입장에서는 되게 호감이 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이런 표현이.
<laughs> 아 그렇다더라.
아.
이게 경상도 남자들이 플러팅하는 게 약간 다 츤데레잖아. 오다 주었다가 경상도에서 하는 그 가장 대표적인 플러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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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최대한 안 오글거리게 하는 게 중요해, 우리 입장에서. 예를 들어서 근데 가비야, 너 이거 지난번에 먹고 싶다고 했잖아. 너 주려고 샀어. 이렇게 하는 거랑 야, 이거 맛있어 보이던데 먹어보고 괜찮으면 나도 하나 더. 이렇게 하는 거랑 느낌이 다른 거지.
오.
난 그 숨은 의도를 파악하는 게 좋더라. <laughs> 난, 난 그게 재밌더라.
그거 질문
아 맞아.
아.
요즘에 그런 것도 있더라. 디엠으로 릴스랑 태그 막 이런 걸로도 겁나 많이 하잖아.
아. 그거 하던데, 그 눌댐.
눌댐 일댐 말하는 거죠?
어.
조패 같은 거.
어어어어어 어. 조패.
어.
좋아요 누르면 팸해 보냄.
아, 맞아, 맞아.
음. 카스 때도 있었어.
아, 근데 눌댐이라고 이렇게 하고 딱 눌렀어, 좋아요를.
어.
그럼 뭐라고 디엠이 와요? 좋아요 눌렀네, 키.
나본 적도 없는데.
이렇게 보내는 건가? <laughs> 뭐라고?
아니지.
뭐라고?
나라면 너 심심한가 보네. 그, 그 이렇게 보냈을 것 같은데.
아, 야, 잘한다.
난 사실 무조건 뭐 해거든. 딱 좋아요 눌렀다. 그럼 크크 뭐 해. 이게 약간 거의 공식이잖아.
왜?
난 뭐라고 보낼 거냐면 크크크 눌렀네.
이거는 진짜 기분 나쁠 것 같은데? 혹시 나를 위한 함정이었나?
남자가 받으면 어 잠깐 크크 눌렀네? 이거 누르면 안 되는 거였어? 나만 한 거였어?
진짜 나 그거 못한다. 나 진짜 디엠 못하는 것 같아.
난 사실 디엠이 되게 좋은 게 디엠은 취소 기능이 있잖아. 근데 그게 기록도 안 남잖아.
그치 그치.
그래서 나는 오히려 썸 탈 때는 디엠으로 얘기하는 걸 좋아하는 게 똑같은 메시지도 보냈다가 지우고 막 이렇게 여러 번 했었어.
아 썼다 지운다.
어.
아, 진짜 근데 그 갤럭시는 다 떠.
그래?
진짜 좋다.
이거 이거 이거
역시 삼 번.
어, 어, 진짜예요.
진짜예요?
갤럭시는 알림 그 앱이 따로 있어요. 알림이 지워지는 그 개념이 아니라 그게 다 기록이 남는 그
아
어, 안 돼.
취소한 것도 다 보이던데?
그래.
아, 안 돼! 근데 그건 있잖아요. 그 릴스 탭 보면은 내가 팔로우한 사람들이 좋아요 누른 걸 따로 볼 수 있는 탭이 따로 있거든요.
아, 나 그거 좋아해.
에? 잠깐.
거기 보면은 내가 만약 관심 있어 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어떤 릴스를 좋아요를 누르는지 있어.
오, 야 이거 진짜 좋다.
그래서 이건 제 얘기는 아니고 친구 얘기인데 친구 얘기.
아 친구의 친구 얘기.
친구의 친구 얘기인데 누가 계속 불꽃놀이 같은 걸 좋아요 누른 걸 본 거예요.
어 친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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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불꽃놀이 티켓이 생겼을 때 불꽃놀이 같이 보러 갈래? 이렇게 이렇게 flirting을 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불꽃놀이 얼마 전에 했는데?
나도 정확히는 잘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아.
아, 이번 연도 이천이십오 년인지 사 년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당연히.
근데 여의도 앞에서 하는 그거 말하는 거지?
그거 되게 유명한 거.
그치.
물이 물이 없어요, 물이.
티켓 최근 네 번의 연애 중에 있겠죠?
진짜 힘들어.
그게 아무래도.
솔직히 저 팔로워 백만 정도 돼야 구할 수 있는 티켓.
그렇지, 그렇지.
아, 시원하다.
아, 그리고 멀티 프로필 있잖아요. 멀티 프로필에 today가 있어요.
응, 알지.
멀티 프로필을 그 사람만 보게 만들어 놓고 그 today를 어디다 숨겨놓더라고.
어.
숨겨놔? 그럼 나만 보는 거예요?
어.
가비가 어. 너만 멀티 프로필 해놔.
네.
근데 그 멀티 프로필에 today 그거를 띄워놔.
어.
네.
그러면은 누가 들어왔는지 거기에 다 보이거든.
아, 그러니까 내가 누나 프로필을 봤는지 안 봤는지?
어어어, 그 숫자가 올라가면 무조건 너야.
어, 어, 그, 어, 너밖에 안 해.
와, 이거 너무... 이거 이해할 수 있어요? 멀프에 가둬놓고 투데이 좋아하는 거?
아 이해할 수 있는 게 싸이월드를 생각해. Today 추적기.
아니, 생각해보면 인스타 친친도 비슷한 것
아.
밑에 그걸로.
같기도 해.
어, 그, 어.
그러니까 요즘 애들은 이렇게 한다 이런 거잖아요, 그렇죠?
글쎄.
어, 서비스가 바뀐 거지.
메커니즘은 똑같아. 그러면 카톡으로 하는 거야. 하트를 누르는 거 있잖아. 그것도 사실 난 flirting이라고.
네?
저는 오히려 어떨 때 쓰냐면 이 사람이랑 더 이상 대화 그만하고 싶을 때.
어, 맞아.
제일 쉬운 게 하트잖아. 타닥.
하트잖아.
하트가 그렇게 큰가? 의미가?
크지. 왜냐면 다른 선택지가 있는데.
진짜?
와, 이거 한번 무례해도 되나요?
어, 오케이.
한번 무례해봐도 될까요? 플러팅을 많이 안 받아봐서 본인 받아본 것들을 약간 플러팅으로 올리, 올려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본인이 약간. 요즘 에이아이가 플러팅 코치를 또 해줘요.
그러니까.
틴더라는 서비스 아시죠?
네.
어.
에이아이와 함께 그 플러팅을 약간 배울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만들었더라고요.
아, 그게 실제로 도움이 되나?
나 이번에 인생 첫 소개팅 나갔는데 여자랑 단둘이서 뭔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면 걔가 이럴 때는 날씨 얘기를 해보세요.
응.
음식 메뉴 뭐 좋아하는지 물어보고 다음 메뉴가 맛있었는지 물어보세요. 이런 코치를 해주면 그대로 그냥 배워간 거 하면은 아주 못하진 않지 않을까.
아, 아 근데 그런 걸 쓰는구나.
어.
아, 그러면은 그럴 수도 있긴 할 것 같은데 어느 정도 효용이 있을지 모르겠네, 솔직히.
아, 그 도움이 되긴 하겠네. 어, 어, 어. 나는 에이아이한테 고민 상담하니까.
진짜?
연애 상담해요, 저는.
어, 나는 아예 그게 안 와닿던데. 요즘에 고백이랑 이별 멘트도 에이아이한테 부탁을 한다고 하는데.
진짜 별로.
그러면 이거 한번 해보자. 에이아이가 쓴 고백 멘트를 받기 vs 이별 당할 때 내가 그 멘트를 받기.
뭐가 더 최악인지 골라보는 거죠.
뭐가 더 최악인지. 하나, 둘, 셋.
셋, 이.
이 번.
고백이 최악이야?
고백이,
고백이 최악이지.
왜?
고백이 최악이야?
막 이렇게 진심으로 떨면서 뭐 이렇게 준비해서 말하는 그런 게 아니라 어떤 정제된 그거를 가져와서 그냥 나한테 쓴 거야.
근데 진짜로 그럴 수 있잖아요. 막 만났는데 내가 가비 누나가 너무 좋아. 그래서 앞에 서면 말도 안 나올 정도로 떨려서 오늘은 고백을 하고 싶은데 도저히 말이 안 나올 것 같아서 에이아이가 써준 멘트를 그냥 달달달 외운 거지.
어, 어, 어.
그런 것들은 이해해줄 수 있지 않아요?
그거 완전 이해할 수 있죠.
음.
그래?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최선을 다해서 썼다라는 느낌인데 이별 멘트를 에이아이를 쓰는 거는 약간 귀찮다.
아, 어.
성의 없다 생각했지.
아.
일단.
그게 제일 싫어 그냥.
어.
최근에 그 제가 접촉사고가 뒤에서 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와가지고 접촉사고 톡 했는데 근데 그분이 뒤에 나중에 사과를 하셨는데 에이아이인 거야.
에이아이로?
좀 티나지.
아, 읽으면
살짝 티나잖아 그게.
어, 맞아, 맞아.
알죠 솔직히 요즘.
어, 왜냐면 진심이 아니라는 느낌이 너무 세더라고. 근데 만약에 고백도 난 비슷한 것 같아. 고백도 평소에 얘가 말하는 투랑 너무 달라. 이게 뭐지 이 기시감은?
이별이 왜 별로였냐면 이별은 얘기를 할 필요가 없어.
응, 응.
카톡에서. 카톡으로 이별했다는 것 자체가 최악.
아.
일단.
그게 제일 싫어 그냥.
어.
아니 근데 그러면 기억에 남는 플러팅 당한 거 있어?
그런 게
저는 저도 플러팅이라는 걸 당해본 적이 있긴 하거든요. 제가 진짜 기억에 남았던 게 그때 대학교 때였나? 뭐 약간 겨울방학 때 뭐 해?
뒤에 내용이 좀 더 있어요? 더 들어봐야 되는 거야?
어, 오케이, 오케이. 더 들어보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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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돈.
저 그렇게 하대하지 마세요. 사람 그렇게 함부로 판단하는 거 아니에요.
아직 판단하지 말고.
계획이 뭐냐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아, 나 별다른 계획 없다.
응.
반대로 나도 이제 무, 물음 당했으니까 물어봐야 되잖아. 넌 계획이 뭐야? 했더니 난 연애.
헉! 어 이건
남자친구 있었어? 근데 아니 없어.
음.
어 근데 이건 좀 센데?
이러더라고. 그지? 이거, 이거는 플러팅이잖아. 그 친구랑 사귀긴 했어.
아닌데? 그냥 진짜 소원 말한 건데?
아, 사귀, 사귀었다고!
맞지? 아,
끝까지 들어보라고!
아 맞네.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 하대하네 자꾸.
미안해요.
기억에 남는 플러팅 당한 거 자꾸 저한테 연애 고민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거는 연애 고민한 거 맞아.
<laughs>
Yes, yes!
<laughs> 들어봐.
복수 복수해.
아직 안 끝났어. 개긁히네 이거. <laughs>
<laughs> 전혀 전혀 이해가 안 돼.
오빠는 뭔데요?
이엔에프제이.
앵뿌제.
이엔에프제이.
약간 사람 좋아 댕댕이 성격.
아, 저는 근데 좀 둥글둥글하긴 해.
어, 둥글 둥글한.
약간.
그 근데 왜 얼굴을 얼굴을 보면서 진짜 저는 좀 나쁘다
아니 진짜 상 아니 아니 왜요? 진짜 실제로.
야, 왜 찝어?
생각해요. 아니 시선을 이렇게 얼굴 보면서 둥글둥글 하긴 해.
난 그렇게 안 받아들이려고 했어. 긴장감을 좀 싫어한다고 해야 될까?
음.
상황 안에서도 뭔가 그 기센 사람, 이런 사람들을 좀 무서워하고.
아 저한테 그렇게 안 얘기죠? 이엔에프제이 엄청 착하잖아요. 다.
성격이 모난 데가 없고
어 진짜.
아, 그러니까 약간 저 같은 부류의 어떤 친구들이 할 수 있는 최고의 flirting은 솔직히 말하면 들어주기. 무한 들어주기 진짜.
잘 들어주기.
어.
아니 근데 여자들이 말 한마디를 기억해서 바로 실행해주는 거 좋아하는 사람 많아요.
음. 아. 이게
어떤 게 어떤 게 있지? 나 그 와닿지가 않아가지고.
저게
같이 뭐 어딜 걷고 있었는데 우와 이거 되게 맛있겠다, 나 이런 거 되게 좋아해 하면은 다음날 이런 걸 사오는 거야.
그치.
근데 그건 flirting이 아니어도 해줄 수 있는 거 아니야?
헉? 그러면은 오해받아 성범아.
이걸?
네가 그러니까 오해를 받는 거야.
야, 너 그러고 다녔구나.
그러니까 최근 네 번의 연애가 있는 거야 성범아 네가.
그러니까 되게
이성 동성 떠나서 그냥 사람 내가 좋아하는 친구를 위해서 그 정도 해줄 수 있잖아요.
아니, 그 정도 못해.
안 하지.
그런가?
나
그지?
예를 들어 오늘 오늘 누나가 목감기가 있었어.
<laughs> 어어.
그럼 다음번에 어 우리 집에 내가 챙겨놓은 배도라지 집이 있는데 이게 좋았다. 누나 챙겨주고.
아 그러면 나는 나는 그러면은 되게 불편해져 성범아.
아.
아 그러니까 어 그냥 이렇게 생각해.
그냥 flirting이 아닌데?
성범이가 나 좋아하는구나. 어떡하지?
<laughs> 우와 진짜로?
우리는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
진짜로? 어?
당연하지.
어.
배도라집을
배도라지 집은 두 가지 의미가 담겼어.
줬는데?
기억했다 하나랑 너의 건강까지 걱정해.
그리고 나는 그리고 나는 좀 더 친해잖아. 그럼 재영 오빠한테 고민 상담해. 오빠 근데 성범이가 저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결혼 안 했다? 그럼 갑자기 나 가비한테 고백해. 어? 가비가 나한테 마음이 있나? 왜 나랑 상담하지?
다시 해줄게. 만약 진짜 누나가 일절 관심 없는 사람이 그렇게 해줬어요. 얘 나한테 관심 있네? 이렇게 느낄 것 같아요? 못 느낄 것 같아요?
아 그건 못 느끼. 비지, 특히 비즈니스에서는.
플러팅 아니지.
아, 오케이. 그러면 이거 한번 해보자.
다음 상황은 흔한 매너일까 flirting일까? 일 번 길 걷다가 도로 안쪽으로 자리 바꿔주기.
우리 하나 둘 셋 해보자. 매너가 일 번, 플러팅 이 번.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매너.
어?
이게 flirting이에요?
flirting이지. 이건 내가 보호해주겠다는 건데.
아니 차가 쌩쌩 오는데 누나가 밖에서 걷고 있어요. 제가 누나를 그대로 냅두는 것도 이상하잖아요.
나 좋아하면 나 죽던지 말던지 상관하지 마요. 나 좋아하는 거 아니면 상관 쓰지 마요.
아니, 너야.
아니, 저는 안전과 관련된 거는 남녀노소 상관없이 다 해줘요.
어, 맞아. 그러니까 어, 인의예지지.
인의예지 같은 유교보이
어, 어.
그런 거구나. 나는 이거 flirting이라 생각했는데 지금까지.
놀캐리예요.
아, 그러니까
그래서 약간 부끄러워했는데 바꿔주면.
부끄러울 필요까지는 없는데.
아, 가비 누나를 많이 알아서 다행인 게 나중에 걸어가다가 제가 도로 안쪽으로 막 비켜주고
근데 걱정 마. 내가 먼저 고백할 거니까. <laughs> 가비야, 내가 생각해봤는데.
서로 우리는 서로를 잘 알아서 다행이네요 이제.
너무 다 이제 알아가면 되니까요 우리가.
아, 그치, 그치.
손에 묻은 거 닦아주거나 머리카락 넘겨주기.
하나, 둘, 셋.
셋.
플러팅!
나한테 손을 댄다는 거는 날 좋아한다는 뜻이에요.
근데 해주는데 이렇게 해줘. 잠깐만.
아 이거 이거 flirting이에요 오빠. 오빠 이거 flirting이에요. 웃겨서. 나 웃기지 마요. 나 플러팅 이거 flirting이니까. <laughs> 나 웃기면은 마음 흔들려요.
야.
나 웃기려고 이렇게 하는 거잖아. 나 좋아해서.
어? <laughs> 자, 삼 번.
왜?
커피 사러 가면서 내가 마시던 음료 기억해서 사주기.
아, 오케이. 매너가 일 번, 플러팅 이 번.
하나, 둘, 셋.
아, 이건 무조건이지. 이건 무조건이야.
이거는 조금 성범아.
성범아! 어!
아니 근데
허성범! 만약에 여기서 일하다가 아, 우리 커피도 한잔 하면서 먹을까? 저 회사 카드로 아, 여섯 잔 사와.
네 알겠습니다 부장님.
이렇게 했는데 카모마일 차 하나를 섞어서 왔어. 야, 허사원.
네.
내가 분명히 아 사오라 그랬는데 왜 오백 원 더 비싼 카모마일 차 섞어왔어? <laughs> 공금 횡령이야 이거.
아 이거 플러팅.
이게
웃겨서. 아 과장님 플러팅 나한테 지금. <laughs> 웃겨. 너무 웃겨.
근데 만약 그런 경우면 한 장씩 돌리면서 누나한테 줄 때 아 퀸 대리님 지난번에 카페인 안 좋아하셔가지고 <laughs> 퀸 대리님 카페인 안 좋아하셔서 <laughs>
퀸대리.
대리, 대리, 대리운전 이름 같아, 퀸대리.
아 퀸대리. 아, 나 퀸, 네?
퀸 대리님 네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그냥 관심 없어도.
어. 근데 성범이가 이미 그 퀸대리 눈에 들어있는 애라면?
그런 flirting이라고 생각하지.
그치.
왜냐면 내가 생각하고 싶은 대로 생각하니까.
나도 그 flirting의 여지가 있다는 걸 알지만 그냥 친절한 게 좋으니까 해줄 때도 있고 솔직히 말하면.
헉? 그렇게 마음이 커져도 너는 상관없다?
확실하게 걔들한테 계속 친구 writing을 해요. 가비 누나가 뭐 성범아 뭐 해? 뭐 재밌는 거 있다는데 보러 갈까 하면 둘이서 절대 안 봐요.
어.
재영이 형도 시간 되다던데 같이 갈까?
그럼 내가 성범아 너 빠져줄 수 있어? <laughs>
<laughs> 마지막, 마지막 이거 좀 재밌다. 갑자기 여기 서봐 하더니 사진 찍어주기. 하나, 둘, 셋.
둘, 셋.
진짜 거짓말하지 마. 왜 이래.
누나는 그럼 다 flirting인 거네 지금 네 개 다?
완전 flirting이지.
<laughs>
아니 갑자기 나랑 걷고 있다가 어, 여기 서봐 하면서 사진 찍어주는 게 남자친구나 해줄 일이지.
왜냐면은 전제가 이쁘게 찍어줄 거라는 상상인 거잖아 지금. <laughs> 야 여기서 봐.
아 오등신으로.
야 여기 나무 나무 너랑 똑같이 생겼다. <laughs>
그러면 이거는 술 마시다가 응. 둘이 아이스크림 사러 나왔어. 네.
응, 이미 끝났어 거기서.
벅, 그치, 거기서 끝났지. 그렇긴 해.
둘이 아이스크림 먹으러 나왔으면 끝났어. 아니면 둘이 그냥 담배 피러 나왔으면 괜찮아.
어, 맞아, 맞아.
<laughs>
담배 피러 나왔어. 오케이, 담배로 가자. 담배 피러 나왔는데 벚꽃이 너무 예뻐.
너 담배 있어?
어.
어. 담배 피러 나왔어.
야, 여기 좀 서봐.
<laughs> 가비야, 야, 서봐, 서봐. 야, 이거 내가 들고 있을게.
어? 어, 알겠어.
이건
잠깐만, 잠깐만,
야,
한 손에 들고
잠깐만.
어, 이거다! 이거다!
오, 야, 잘 나온대.
나 봐.
야, 잠깐만. 아씨, 아예 니거 폈다.
아, 이거 아니네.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닌 것 같아요. 나도 일로 할래. 이거 아닌 것 같아. 어.
근데 워낙 인스타를 하는 세대니까 감정 없이 찍어줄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내 인생샷 그냥 건져줄게.
그치, 그치.
그럼 아, 그러면은 중고거래 하러 나갔는데 천년의 이상형이 있어.
응.
와.
난 무조건 해.
예를 들어서 제가 이상형이랑 가정하에서 아 이거 혹시 멜로디언 사려고 하신 분 맞으시죠?
네네네. 여기 근처 사시나 봐요.
아 네. 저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 아, 아. 필요한 거 있으면 다시 또 연락드릴게요.
어 네.
네. 이렇게 이렇게 해.
어.
그 다음에 이제 이거에 대해서 물어봐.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어, 뭐 그런 식으로 좀 할 게 있으면 하고 아니면 방법은 다른 걸 사는 수밖에 없어요.
<laughs> 돈을 계속 써.
이 사람의 어, 이 사람의 다른 물건.
그, 그, 그 수밖에 없어요.
근데 나도 그거 생각했어.
어.
내 생각에는 한번 거래하고 그 다음 거래가 있어야 돼.
어.
무조건.
그치.
근데 나는 다르게 할 것 같아. 누나한테 이렇게 주면서 아 근데 제가 이제 당근앱 잘 안 들어올 건데 번호를 알려드릴 테니까 문제 생기면 혹시라도 연락을 주세요.
네. 이게 낫다.
이렇게 할 수 있잖아.
그럴 수도 있지. 근데 이러면은 이러면은 준비물이 있어.
야, 성호 이게 낫다.
네 얼굴이 필요해.
아니야, 또 사람은 서로 매력을 보고 만나니까. 아니야.
근데 거, 그 거래 안에서 어떤 매력을 보여줄 수 있어? <laughs> 그러니까 많이.
아, 오빠가 한번 해보면 안 돼요? 아, 오늘 멜...
아, 네네, 이거 예.
네네네. 네, 이거 그럼 이거 살게요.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네네네. 네. 안녕히 계세요.
뭐야, 왜 진전을 안?
아 근데
아, 미안.
아, 왜 나한테 진전을 안 해?
아, 미안. 아, 진짜 미안해, 미안.
아, 왜 나랑 콜거래하고 <laughs> 성범이랑만 어?
아, 아, 미안.
다시 한번 해볼게.
어. 지금 성범이가 하는 그대로 해봐.
이거 하실 거죠?
네, 이거 할게요. 좋다.
아, 근데 제가 당근 이제 안 할 거라 가지고.
네.
안 할 거라 했어.
어.
아, 제가 당근 <laughs> 뭐 어플을 안 할 거라 가지고 곧 다른 나라로 도망가거든요.
저건 안 되겠.
죄송해요.
진짜 연락을 하면 안 될 것 같잖아.
디엠으로 하세요, 디엠으로.
아, 근데 재밌다.
아, 아, 다음 화부터는 게스트들도 나온다고 하는 것 같던데.
누, 누, 누구 나왔으면 좋겠어요?
오 진짜요? 근데 누나가 충격 폭로하자 했으니까 누나 전 남친 한 명 데려와.
애 아빠인데?
아, 애기랑 같이.
애 아빠 됐던데?
어, 패트리샤, good girl. 패트리샤! 스킨십.
나 너도 친하게
정신 차렸어. 아.
키스를 이렇게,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싶은데 아, 진짜 회오리쳐.
어.
야 밀려. 음.
한 손.
그게 진짜 지독하게 무례하다.